여기는 화양제일시장이에요. 보면은 이렇게 굉장히 다양한 가게가 있습니다. 어머 안녕하세요 사장님. 어머나 세상에 네. 안녕하세요. 네. 아이고 네 어, 해금으로 이것저것 다양한 곡들을 들려드릴 미인데뭐 듣고 싶으신가요? 내 나이가 어때서? 네 그러면은 내 나이가 어때서 당실당실한 곡 들려드릴게요. 제가 이제 광진구에 대해서 소개를 하고 있잖아요. 그래서 혹시 우리 동네 자랑, 광진구 자랑 하나만. 다들 학생들이 다 모이잖아요. 야 한양대, 세종대, 건대 다, 다 학생들이 오. 동문 애들이 이리 다여기서다 모이잖아요. 뿅! 네, 여기는 건대 마세거리입니다. 여기 보시죠. 빵빵빵빵. 네, 진짜 여기 안와 보신 분들은 없을 것 같은데요. 저도 여기 자주 오거든요. 즐길거리, 놀거리, 이런 것들이 정말 많은 곳입니다. 들어가 보실까요? 홍홍홍홍. 아 여기 한 커플 분이 계시네요. 어, 안녕하세요. 네, 이렇게 광진구에 놀러 오셨는데, 혹시 광진구의 장점이 뭐가 있을까요? 되게 놀거리도 많고, 할 것도 많은신데 어, 네, 맞아요, 맞아요. 여기 이제. 건대 마세 거리라고 해가지고 여기 굉장히 다양한 먹거리도 있고 놀 거리도 많거든요. 아이고 세상에 이렇게 인터뷰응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 아 여기 마침 네, 사장님이 여기 나와 계시는 것 같은데요. 한번 인터뷰를 해볼까요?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아이고 안녕하세요. <laughs> 네. 어머나 어머나 여기 사장님이시죠. 네. 어머나 그렇군요. 여기에서 얼마나 장사하셨어요? 제가 97년도 오픈했어요. <laughs> 97년도요? 네. 아유, 그럼 몇 년이 됐는가? 25년 됐나? <laughs> 어머야, 세상에. 지금 30년 됐습니다. 거의 30년 다 되셨네요. 네. 여기에서 이렇게 장사를 오래 하셨으니까 우리 광진구 자랑 한번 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우리 강진구요? 네. 어, 강진구는 가장 그 역세권이 저 2호선, 7호선 그리고 교통 요충지로서 음. 가장 꼽고 싶다면 우리 젊음의 거리. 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 핫한 거리죠, 우리가. 맞아요, 진짜. 그러니까 저희들도 희, 젊음의 그 길을 받아서 조금 나이는 많은데 조금 신기어가 <laughs> 그럼 혹시 듣고 싶으신 곡이 혹시 있을까요? 해금으로 다 들려드리겠습니다. 행복을, 뭐, 뭐지 그게? 혹시 행복을 주는 사람인가요? 네, 행복을 <laughs> 주는 사람. <laughs> 감사합니다. <laughs> 혹시 광진구에 사시는 분이신가요? 아니요. 아니요, 아 그래요? 그럼 광진구에 놀러 오신 거예요? 어... 친구 집이 있어가지고, 나그 <laughs> 들렸다. 네. <laughs> 아, 그 광진구에 친구 집이 있어서 네. 친구 보러 이렇게 오신 거군요. 네. <laughs> 아, 그렇구나. 그러면은 여기 광진구에 자주 오시나요? 네. 요 근래에 자주 오게 됐어요. 네. 아, 그러면은 혹시 광진구의 그 장점이라든지 뭔가 여기 좋은 점, 좋은 점이 아. 뭐가 있을까요? 일단, 그, 건대에 음. 되게 음식점도 많고. 맞아요, 맞아요. 그렇고 또 학교도, 음. 대학교 가까워서 참 편의시설이 음. 잘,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. 오, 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 그러면은, 어, 마지막으로, 음, 광진구에 대해서 하고 싶은 말씀. <laughs> 아. 한번 살아보고 어. 싶어요. 네. 어. 네. 어머, 너무 좋다. 이, 이제 온지몇번안 돼가지고. 네. 자주 와보고 싶은 곳? 네. <laughs> 어머, 너무 좋다. 네. 아이고, 세상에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 흔들리는 곳들 속에서. 아, 네네네. <웃음> <웃음> 합니다. <laughs> 네, 오늘 저와 광진구 화양동 동네 한 바퀴를 돌아보셨는데요, 어떠셨나요? 굉장히 다양한 광진구 주민들 주민분들과 그리고 또 굉장히 다양한 먹거리, 볼거리 이런 것들 이렇게 같이 보셨어요. 너무 너무 재밌지 않았나요? 저는 진짜 너무 너무 행복했습니다. 와, 오늘 이렇게 저와 함께 동네 한 바퀴 같이 다녀주셔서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광진구의 청년 예술가. 해금표는 은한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